첫눈, 다른 느낌. 첫눈이 펑펑 내려 온 세상이 하얗다. 해마다 오는 첫눈이지만 그리운 임이 있기에 올해 내린 첫눈은 느낌이 다르다. 첫눈이 내린 세상은 흰 눈으로 뒤덮여 있고 올해의 첫눈은 어떤 느낌인지 더 궁금하다. 하얀 담요처럼 퍼진 눈 위로 걷는 발자국, 따스한 느낌이 가득한 첫눈의 날이다. 순수한 하얀색으로 물든 세상은 아름답고도 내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 안아주네. 첫눈이 내리면 어린 시절의 꿈이 떠오르고 온기로 가득한 가슴이 더욱 두근거린다. 첫눈, 다른 느낌. 그리운 추억이 스며들고 눈송이 하나하나가 내게 속삭여 줄 것 같다. 평온한 풍경 속에서 희망을 품고 걷는다. 첫눈의 마법, 그 느낌을 영원히 간직해본다. 하얗게 물든 세상 속에서 내 마음은 자유롭게 춤춘다. 첫눈에 시간은 멈추고 나는 순간에 빠져든다. 첫눈, 다른 느낌. 그 속에서 행복을 느끼며 올해의 첫눈을 다시금 축복해본다.